안녕하세요. JIENN이에요. 오늘은 올가을 제가 구매한 블라우스 셔츠 다섯 개와 원피스 한 가지 haul 및 룩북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요즘 일주일에 한 세 번은 입는 것 같은 셔츠인데요. 플랜메이트에서 구매한 속단추 랩 박시 셔츠예요. 약간 노란기 도는 크림 색상인데 가을 아우터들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기도 하고 또 무난해서 여기저기 또는 단품으로도 정말 잘 입고 있어요. 핏이 다른 셔츠들에 비해서 확실히 여리여리하게 떨어지고 어, 적당히 오버한 핏이라 잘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이나 구김이 가도 좀 쉽게 눈에 띄지 않아서 좋았어요. 연청색 바지와 옐로우 에코백, 카바스백, 자켓, 트렌치 등과 매치를 해봤는데요. 두루두루 정말 잘 어울리죠? 가격도 착하게 이만 원대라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자라에서 산 플라워 블라우스예요. 어, 꽃무늬가 굉장히 큼직큼직한 편인데 색감이 약간 톤 다운된 가을 색감이라 그런지 그렇게 튀진 않더라고요. 또 어떤 색의 청바지와도 다 잘 어울렸고요. 저는 연청바지와 카멜 색상의 벨트와 같이 코디해봤는데요. 음, 단품으로 입을 때는 노란 색감의 leather shoulder bag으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특히 진한 색감의 트렌치와도 정말 찰떡이에요. 저는 다크 브라운 색의 카바스백과 같이 매치했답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면 어, 굉장히 까슬까슬한 편이라서 안에 꼭 이너를 착용하시길 권해요. 저는 예민한 편이 아닌데도 깜짝 놀랄 정도였거든요. 재질을 보니까 역시나 울이 십오 퍼센트가 들어갔더라고요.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는 약간 러블리하면서 컨트리한 느낌도 나는 loveitmore의 빈티지한 플라워 셔츠예요. 어, 저는 꽃무늬를 유독 좋아하는데 이렇게 크지 않은 꽃무늬도 굉장히 좋아해요. 색감 조합이 일단 예뻤고 어, 입으면 빈티지하면서도 귀엽겠다 싶어서 샀는데 실물이 더 귀엽더라고요. 입으면은 얼굴도 좀 환해 보이는 것 같고 또 이 아이도 청바지 어느 색이나 다 잘 어울렸어요. 어, 다만 약간 컨트리한 느낌이 커서 이 옷을 입으실 때는 화장이나 헤어스타일에 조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았어요. 제가 단발머리인데 잘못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번째는 goroke에서 산 플라워 블라우스예요. 이 블라우스는 약간 시스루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일단 단품만 입으신다면 스킨톤의 이너가 필수고, 음, 꽃무늬가 큰 거에 비해서는 진짜 무난하게 잘 걸쳐지는 옷이에요. 색감이 일단 진하지가 않아서 그런가 약간 탁하면서 한 톤 다운된 색감이거든요. 그래서 브라운색 아우터나 음, 베이지 계열 또는 네이비 계열의 트렌치와도 정말 잘 어울렸어요. 여기에 청바지까지 입어주니까 아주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단품으로 착용할 때는 노란 색감의 에코백과 매치를 해봤고요. 어, 핏도 어깨에 약간 각이 잡혀 있어서 날씬해 보이는 핏이었어요, 저한테는. 음, 하지만 체구가 너무 작으신 분들은 약간 커 보이는 핏인가 봐요. 어, 사이트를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섯 번째는 skinnypig에서 산 플라워 블라우스인데요. 요 블라우스도 약간 시스루예요. 어, 작은 꽃무늬에 다크한 브라운 색상의 단추가 마음에 들어서 사게 됐어요. 소매에 프릴이 있어서 소매를 올리느냐 내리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었고, 음, 어떤 색의 청바지와도 잘 어울리는 블라우스예요. 저는 카멜 색상의 벨트와 연청 색상 바지와 함께 입어봤어요. 약간 가오리 핏이라서 더 여리여리해 보였던 것 같아요. 베이지색 트렌치하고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어요. 여섯 번째는 h&m에서 산 플라워 블라우스인데요. 음, 이 블라우스는 어깨 부분에 약간 셔링이 잡혀있고, 어, 소매 부분이 스모크 밴딩 처리된 블라우스예요. 네이비색의 자글자글한 흰색 꽃무늬가 귀여운 옷이에요. 단품으로 입을 경우에는 꺼내 입는 것보다는 바지 안으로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단품으로 입는 것보다는 아우터와 같이 입으시길 추천드려요. 저는 네이비색 트렌치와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정말 잘 어울렸어요. 진짜 추천드려요. 아, 근데 이 블라우스의 앞부분이 버클이라고 해야 되나? 어, 단추가 아니고 고리로 되어 있어요. 아주 작은 고리? 근데 절대 풀리진 않을 것 같은데 약간 사이가 보여서 안에 이너를 입으시길 추천드려요.
다음은 검정색 블라우스예요. 어, 이 제품은 사실 저렴하게 샀어요. 산 곳이 해외 배송 쇼핑몰이니까 아마도 중국 타오바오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핏이나 단추 짜임은 약간 아쉬웠어요. 옷의 길이가 약간 안 맞고 핏도 사진처럼 여리여리한 핏이라기보단 그냥 살짝 딱 맞는 블라우스 느낌? 재질은 굉장히 부드럽고 차르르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이 제품은 싼 맛에 이곳저곳에 걸치기엔 좋은 옷 같아요. 단품으로 입을 때는 흰 바지, 청바지 모두 다 잘 어울렸는데요. 저는 흰 바지와 매치해봤어요. 흰 바지는 모스빈에서 지난 여름에 산 제품인데 청바지 같은 재질이라서 가을에도 입기 좋더라고요. 작은 블랙 색상의 크로스백과도 잘 어울렸고 또 살롱드 바이미의 다크 브라운 카바스백도 색감이 괜찮았어요. 또 자켓과도 같이 입어봤는데요. 어, 이 자켓은 d2link에서 산 제품이고 핏이 대박이에요. 어깨에 과하지 않은 뽕이 있어서 딱 예쁘게 핏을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무튼 그래서 어깨가 과하지 않게 딱 떨어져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블라우스랑 같이 입었을 때 무난하게 잘 어울렸어요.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은 jellpe라는 곳에서 산 빈티지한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는 제가 이번에 산 옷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옷 중에 하나예요. 일단 핏이 대박이에요. 특히 저처럼 약간 허리가 다른 부위에 비해서 통통하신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는데 허리끈을 안 해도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허리가 얇아 보이는 라인이더라고요. 그리고 어깨 부분에 살짝 셔링이 잡혀 있어서 어깨에 약간의 각이 잡히는데 오히려 그게 어깨를 여리여리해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패턴은 독특해요. 딱 어떤 모양이라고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일정한 간격으로 있어서 도트무늬 같아 보이면서 굉장히 빈티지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색상도 한 톤 다운된 약간 탁한 블루 색상이라서 가을 아우터들과도 너무 잘 어울렸고 단품으로도 입기 좋고 핏이 괜찮으니까 또 아우터 안에 입기에도 정말 추천드려요. 제가 오늘 준비한 하울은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